어떻게 약속하기로 했, 어떻게 약속했냐면 얘가 나오게끔 하기로 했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, 선생님이. 자, 얘는 요렇게 제곱 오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양변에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삼의 x제곱이 뭐 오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아요? 얘는 루트 오잖아, 결국에는. 맞지? 예. 루트 오를 여기 집어넣고 여기 집어넣고 여기 집어넣고 얘는 루트 오의 세제곱이니까 오 루트 오로 바꿀 수 있겠네, 맞지? 그래서 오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오분의 일 분의 루트 오 빼기 루트 오분의 일. 자, 이렇게 되거든. 집어넣으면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한 거야. 어, 이렇게 하면 계산이 어려워져요. 아, 물론 이렇게 계산해도 됩니다. 예, 답은 나와요. 근데 이렇게 하면 계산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지 말자라고 약속했던 문제야. 그럼 어떻게 하냐? 얘가 등장하게끔 할 거예요. 분수는 분자 분모에 똑같은 걸 곱해도 분수의 크기는 바뀌지 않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를 곱할 거예요. 이렇게 할 거야. 자, 얘 곱하면 삼의 사엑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전개하면 그냥 플러스 일. 좋아, 좋아. 자, 얘 곱하면 삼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얘는, 아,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끝났어요. 자, 삼의 이엑스 제곱의 제곱이 이십오일 거 아니에요. 맞죠? 네, 그래서 얘가 이십오입니다. 네, 얘는 이십육분의 어, 오 빼기 일이니까 이십육분의 사가 정답이라서 어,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죠. 아, 어, 그렇죠. 미안해요. 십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죠. 괜찮습니까? 음. 또.